어, 뭐야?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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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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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시죠?
예랑TV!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이랑입니다. 오늘은 아빠와 동생들과 함께 자연재해 서바이벌을 해볼 건데요. 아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랑이 아빠입니다.
얘들아 안녕.
아니요!
안녕.
어, 다음은 맵은 공포의 감옥이래.
공포.
우리가 조금 해봐서 죽었습니다.
맞아요. 저 옛날에 겁나 많이 했던 게임이에요. 그런데 이건
공포의 감옥인데
아!
어떤 게 나올지 몰라가지고.
뭘까?
아! 어!
왜?
어! 저 근처에 있는 그 감옥
왜, 왜, 왜? 어, 어,
교자 그 그물막 있잖아.
어,
그 위에 있는 뱅글뱅글이 거기에 닿으면 체력 깎여.
어. 아, 그래?
아, 이거 안 켜지네.
여기 왜, 왜 위에 다 있어? 왜?
혹시 몰라.
과연 무엇이 올까?
맞아, 쓰나미가 왔으면 좋겠다. 여기 위에 있는데.
예! 난 거기 지붕에 올랐지.
어떻게?
하하하.
부럽다! 야, 근데 지붕에 올라가는 게 안 좋은 걸 수도 있어. 화산이 폭발하면 어떡해.
그래.
화산 폭발하면 너 망해.
번개가, 번개가 치면 어떡해?
맞아, 번개 치면 너 죽어.
올라왔다!
어!
유성우에 뭐가 떨어진대.
뭐가 떨어진대?
유성우, 별이 떨어진대, 별이.
어?
별!
어, 막 하늘에서 떨어진대.
별 떨어지...
별똥별 떨어진대.
근데 별이 떨어지는 건 좋은 것 같아.
아니, 별똥별 떨어지면 맞으면 큰일 나.
아, 맞다. 뭘, 맞으면 멍청이가 되지?
아빠! 운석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어, 그래, 운석이 떨어진다고.
아빠, 그러면은 지붕이 아주 많은 곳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여기, 아빠는 여기 괜찮을 것 같아.
난 여기 괜찮은 거.
너 어디 있는데?
나 맨 밑에.
아빠, 하이나.
어!
아빠, 나 맨 밑에 있어. 나도 올라갈래.
아, 진짜 나 누나 따라서 떨어졌네.
뭐, 내가 뭘 했는데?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어.
어, 뭐가 이거 떨어졌어.
어, 너, 너.
아빠!
어.
아빠, 이거 별똥별이 아닌 것 같은데요?
어. 한내가 있네.
별똥별보다 더 심한데요?
네, 악마의 별이다, 이건.
악마의 벌! 혜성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야!
혜성이 또...
이건 악마의 별이야.
어, 어? 운석이 떨어진 거 유, 유성우야.
아, 아, 아빠 이거 아닐까요?
아, 저기.
어?
악마가 먹는 빵 부스러기?
어?
<laughs> 아니, 악마가 엄청 거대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빵 부스러기가, 빵 부스러기가 이만하지. 어, 벽에 있으면 안 되겠다. 아빠, 여기도 안전하진 않은 것 같아. 여기 부셔졌어.
이 정도면 안전할 것 같아.
어,
와,
살았다.
어, 깼다.
정정하잖아. 우리 다 생존했어?
예. 당, 다상존이요?
아니.
<laughs> 다 생존했어?
아니.
<laughs> 다상존이라고.
다, 우리 다 생, 어.
엉아! 엉아 죽었어.
아!
내가 아까 액!
어, 안 죽었어.
했잖아.
너 죽었어?
어, 아까 액!
너 왜 죽었어?
했잖아.
아까 내 얘기했는데? 나 얘 죽는 거 봤는데.
야, 나는 속이 안 좋아서 액 했는 줄 알았지.
에!
왜 이거랑 에 이거랑 헷갈리지 마세요.
언덕 위에 학교?
아, 이거 순간 하트인 줄 알았네. 아까 하트인 줄 알고 올라왔는데.
엉덩이 학교?
응?
이번에 뭘 것 같아?
엉덩이 학교?
이번엔 분, 분명히 쓰나미일 거야. 이렇게 계단이 있으면 분명 쓰마, 쓰, 쓰마기?
쓰나미? 쓰나미라고?
아니,
쓰나미.
에마기.
쓰나기. 아니, 쓰나기래. 쓰나미. 미미리 미미.
비나 오시노?
어, 잠깐만.
무미노?
이건 눈소리? 그럼 구석탱이에 있는다.
왜?
구석탱이가 따뜻하거든.
아니, 아빠 왜 거기 위에 올라가 있어?
여기 사람도 올라와 있길래 나도 한번 올라와.
<laughs> 다 엉덩이 보여주고 있어.
어디 어디?
자, 누구 엉덩이가 제일 이쁜가요?
아무 엉덩이도 예쁘지가 않은데요? 어, 토네이도! 우와!
아, 내 대머리! 와! 와, 이거 뭐야?
아빠, 아빠 계단으로 빨리 내려.
아빠 저 죽어요! 아니, 저 대머리 됐어요.
싫어도야.
저 머리카락 날라갔어요. 아, 깔렸어! 아빠, 어, 건물에 깔렸어요. 와, 토네이도!
토메이도.
누나 왜 뒤에 있어?
너 가발 벗겨졌어?
아, 뭔 소리야. 나 가발 아니고 진짜 머리야.
아, 빨리 가봐.
예!
얘랑이가 가발이 벗겨졌대.
아, 뭔 소리야. 이거 봐봐. 나 가발 아니야. 진짜 이거 가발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가발 아니야.
아니, 저 캐릭터가.
아, 그러니까 이것도 가발 아닌데 머리카락이 하나씩 날라간 거야.
내 뭐야?
알겠죠?
어, 깜짝 놀랐네.
아! 나 머리 껴서 죽었다.
날라갔어?
아! 내 머리 됐어. 아, 웃겨.
아빠, 난 모자인 거 알죠?
아빠, 하랑이도 가발 날라갔어요. 나도 가발 날라간 거야.
야, 아까 너도 가발이 날라갔어.
난 이제 유비야.
어, 정아라, 너 진짜, 어, 여기 진짜 뉴비가 있어.
유비야, 나 친구.
<laughs> 여기 진짜 뉴비.
야, 집이 학- 학교가 다 없어졌어.
아빠!
어,
아빠, 여기 학교 맞죠?
저기 사다리가 있는 거 보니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었나 봐.
저 사람 풍선으로 날아다니고 있어.
아빠, 있잖아.
어, 어, 어.
나 모자인 건 아니죠?
모자 있다고?
어, 모자 있다.
어, 모자, 너 모자 썼잖아.
모자에 머리카락 없음.
어, 맞아.
아, 그래?
머리카락 없어서 그냥 모자
모자만
제 대머리
있어.
날아가면 꿀.
없어.
맞아.
아, 대머리야.
아빠, 그리고 모자! 모자 쓰.
어, 뭐야, 왜 우리 아직 내 머리.
아, 현천.
아빠! 모, 머리 있었으면은 여기 머리가 여기 위로 튀어나와야지.
어. 다음은 어딜까?
자, 가자.
다음 또 언덕 위에 학교야.
아, 이거 뭔가 불안해. 뭔가 무서워.
뭉댕이야.
음.
뭐, 이번에 뭐가 올 것 같아?
아빠, 저 죽었어요.
왜 죽었어?
아, 저 처음에 떨어졌어.
참 매트.
<laughs> 이 층에서 떨어졌어. 구경할래.
다시 엉덩이, 엉덩이 콘테스트 해야겠다.
엉덩이요?
엉덩이 콘테스트.
어, 왜 엉덩이 콘테스트인지 알았다.
지금 사람들이 학교로 돌아오고 있군.
누가 엉덩이가 제일 클까요?
이번에도 토네이도인가?
어, 어.
난 거미 있어. 와! 이 사람 해산육이야!
해산물?
<laughs> 해산물이요? <laughs> 해생유비요? 아, 야, 정아랑, 너 화장실 가고 싶지 않니?
아니?
네?
어, 중자화장, 어,
쓰나미래, 쓰나미.
어, 어,
쓰나미. 어, 저기, 저기 쓰나미가 온다. 저기 쓰나미가 온다.
어, 우리가 큰일 난 것 같긴 해.
그래, 이거 어디로 올라가야 돼? 이게 제일 높은 거 아니야?
사다리 발견했었다며.
하예나, 빨리!
아빠, 지금!
너도 빨리 엉덩이 콘테스트 해!
자, 지금 쓰나미가 학교로 빨리빨리 오고 있습니다.
하예나, 너 밖으로 나가면 어떡해?
모두들 빨리빨리 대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아, 나 어디 사다리 있었는지 알았어.
지금 쓰나미와 학교가 겁나 가까워졌습니다. 빨리 피하는 게 좋을 것입니다.
아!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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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나, 나, 나 살았다, 나 살았다.
어, 정화랑님이 살았습니다.
어떻게 살았어?
여기, 여기 올라왔어요.
너 어떻게 올라갔어?
어떻게 올라왔는데? 나 죽잖아!
으, 나도 죽잖아!
알려줘야지.
그래, 알려줘야지.
학교 뒤에 있어.
학교 뒤에. 아니, 저 사람을 떨어져.
와, 시체가 막 우두두 떨어져. <laughs>
<laughs>
어, 무서워.
난 살았다.
잔인해. 잔인해.
너 살았어?
어.
아빠도 살아있어.
어?
아빠도 살아있어.
어딨어?
여기 있잖아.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나와 있잖아.
어, 여기 있다. 아빠다, 여기. 여기 아빠 있어. 여기, 여기 아빠 있다.
아빠 어떻게 거기 있었어?
여기 아빠 있어.
아빠 엉덩이 콘테스트 하는데 내 엉덩이만 남고 나머지 엉덩이들이 없어졌어.
여기 아빠 있어. 나도 엉덩이 콘테스트 하고 싶다.
나도 알았다, 아빠.
거봐, 아빠 하예나 빨리 오- 엉덩이 콘테스트 하라고 오라 그랬잖아.
아빠, 나도 다음번에 엉덩이 콘테스트 나한테.
엉덩이. 뚱땡이 있고.
엉덩이 콘테스트.
어, 지금 쓰나미가 아주 저 멀리로 가고 있습니다. 파도가 쭉.
엉덩이 콘테스트가 눈, 아, 어, 아빠를 살렸다. 다시 말해줘. <laughs> 엉덩이.
엉덩이 콘테스트가 아빠를 살렸다 이 말이야? 어, 모두 함께 파티.
어, 다음은 모두 함께 파티?
그냥 놀이동산인데요?
아빠!
어.
아빠가 엉덩이 파티를 하고 있었는데.
와, 꿈과 희망을!
어떻게 됐다고?
와, 꿈과 희망의 디즈니.
어, 이번에 뭘 것 같아?
아니, 아빠!
어.
아빠는 엉덩이 콘테스트를 하고 있었는데, 그, 그,
와, 회전목마! 회전목마! 회전목마!
야, 아빠는, 아빠는 집으로 들어갈래.
아빠!
어?
아까 아빠가 엉덩이 콘테스트를 하고 있었는데, 엉덩이 콘테스트를 하고 있었는데, 그, 그, 그,
와, 모래 폭풍이다!
아, 모래 폭풍! 눈에 모래가 들어간다. 조심해.
잠깐만, 나 선글라스 꼈는데. 나 선글라스 꼈는데.
아, 정말, 정아랑 너도 선글라스 끼고 있잖아.
아, 그렇지.
어, 나랑 같은 선글라스다!
근데 아빠, 그 엉덩이 콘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된다고? 말해줘.
가만 놔두고 나머지 다 없어졌어.
엉덩이가?
수다이가 다 쑥 들어간다.
아빠 그때 점프했어?
아니, 가만히 있었는데.
점프했어, 다른 애들?
아빠가 애들 계속, 계속 왔다 갔다 하더니 다 없어졌어.
아, 가만히 있는 게 좋은 거네. 아빠, 모래 폭풍 너무 어지러워요.
그래.
어? 아빠 빨간 귀야. 아니, 원하네.
맞아. 아니, 아빠 빨간 게 아니야. 엄마 아빠 빨간 거야.
아빠, 모래 폭풍 너무 어지러워요.
아, 우리 다 여기, 우리 여기
아빠.
신기한 거 뭔지 알아?
모여있네?
우리 말고 다른 사람 한 명밖에 없어.
뭐? 어?
아빠 다른 사람 한 명밖에 없잖아.
다 우리밖에 없어.
근데 아빠, 아빠가 엉덩이 콘테스트를 하고 있었는데 말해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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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탱이에 있으면 돼요.
말해줘, 아빠. 아빠가 엉덩이, 아빠가 처음부터 말해줘.
나머지는 다 없어졌어. 나머지 다 없어졌는데 건물이 딱 없어지고 아빠 있는 데까지만 딱 남았어.
응. 어. 엉덩이 콘테스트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다른,
아빠 여기 있는 데가 딱 남았어.
다른 엉덩이
아빠, 저 꼈어요. 어, 살았다.
모래폭풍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빠, 모래 폭풍 언제 끝나요? 너무 어지러워요.
아빠! 저 지붕 위에 올라왔어요.
야, 모래폭풍인데 지금 일로 가면 어떡해. 날아가게.
아빠, 뭔가 엄청나게 옛날 영화인 것 같아요.
그래? 끝났다. 아,
나 살았다.
아, 아빠, 이제 뭐 어지러움이 살아났어요. 아빠, 근데 그거
야, 우리 다 살았어, 이번에? 얘랑이 없네?
저 살았는데? 저
있어.
아, 있어?
살았어요.
아, 있었어?
저 살았어요. 제작자님, 저 살았어요.
아, 나 살았는데.
누나가 죽었다고 치나봐.
음, 나빴자.
저기 이렇게 혼자 있는 친구는 뭐야?
뭐?
안전응 직전.
죽어는 진짜.
공사장이네.
뭐야?
아빠, 근데 지금 여기 떨어. 어, 저기 저 친구 뭐야?
너 지금 왜 혼자서?
저게
이거 왠지 이번엔 저기가 올 것 같아.
뭐야?
뭐?
눈보라.
오, 눈보라 가능성 있어.
아, 뜨거!
방구를 낄 가능성이 있어.
아, 뜨거, 아, 뜨거!
아빠는 그래서 여기 밑에 숨어 있기로 했어.
아빠 방구는 냄새나.
그럼.
맞아, 아빠 방구는 냄새가 날 가능성이 있어.
한 번 아빠가 끼면 우리가 죽어.
맞아.
뻥치지 마.
그럴 가능성이 없, 백 퍼센트야.
진짜야.
그런 가능성이 백 퍼센트야.
얘 눈보라 올 것 같지 않아?
아니, 오백 퍼야.
어.
오억 퍼야. 천만 퍼야. 오만 오천오백육십오만.
아니, 조어퍼지.
아니.
뭐 올 것 같아, 쟤.
어, 방구 폭풍이 올 것 같아.
쟤요? 어. 네오?
방구 폭풍!
거기 없어,
방구 폭, 방구 폭풍이다!
공개네!
아니, 안전지대라면서요. 저기요. 안전지대라면서. 어, 안녕하세요?
아빠도 거기 이렇게 거기까지 하고 이렇게 들어갔어.
어, 아빠 안녕.
나 혼자 있어.
아, 아빠 저는 여기 친구 겁나 많아요.
<laughs> 갑자기 막 이렇게
어, 빨리 들어와.
아,
여기 이름창 하고 있어, 이름창.
빨리 하고 와. 아빠 있는, 아빠 있는 데로 와.
나도 일 인칭 하고 있어.
아파. 뭐야 뭐야.
친구야, 나 너무 무서워.
아빠!
어.
와, 폭탄통이 날라왔어. 와, 깜짝이야.
아니, 아빠 밀지 마. 아빠 죽어. 아빠 뒤로 와.
아빠 왜 이렇게 앞으로 가 있어? <laughs>
아, 자!
아빠 저 갇혔어요. 지금 그 날라. 어, 아빠 저 갇히진 않았어요. 아빠 여기 다쳤어요. 여기 다쳤어요.
어, 다쳤어?
아, 야, 친구야, 비켜봐 좀. 아우, 진짜 저거랑 닮아가지고. <laughs> 진짜 저거랑 스킨이랑 비슷하게 생겼어.
오.
그치?
누나 친구 때문에 지금.
엄마 우리 똑같은 준비. 엄마 나 선글라스 꼈지. 엄마도 선글라스 꼈지. 몸에 옷에 폭탄 있지. 엄마도 폭탄 있지.
아빠! 이게 뭔가 뭐 요, 요란 막대기처럼 생긴 곳에 우리 들어갔잖아.
폭탄 있어. 선글라스.
어.
겁나 많이 살았네. 어, 일단은
오.
아빠.
어?
아니야?
너 피카츄 백만 볼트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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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하나, 둘, 셋, 안녕!